종로구 의회는 삼월 팔일부터 십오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육십육 회 임시회를 폐회했습니다. 지난 삼월 십오일 단기 사천삼백오십 년을 맞아 열린 어천절 대제봉행에 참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종로구의회 제이백육십육 회 임시회 폐회를 첫 소식으로 종로의정뉴스 시작합니다. 종로구의회는 삼월 팔일부터 십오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육십육 회 임시회를 폐회했습니다. 이번 임시회 첫날인 삼월 팔일에는 접수된 순서에 따라 여덟 명의 의원이 스물여섯 건의 질문을 통해 구정에 대한 견제와 감시활동과 함께 양질의 정책과 사업도 제안하는 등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구일에는 종로구 한강 다목적 운동장을 직접 찾아 이용 현황 파악 및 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관리부서의 업무 보고와 애로사항을 청취하는 등 현장 방문을 실시했으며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별로 회부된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위원회별로 살펴보면 행정문화위원회는 종로구 체육시설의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건설복지위원회는 숭인 이동 어린이집, 누상 어린이집, 삼청 어린이집, 창의 어린이집, 세종마을 어린이집 민간위탁 운영 동의안 다섯 건을 꼼꼼하게 심의했습니다. 회기 마지막 날인 십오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는 안재홍 의원의 평창동 사백이십오 다시 일 번지 등 열여덟 필지 사유지에 대한 건축 허가를 제한하려는 종로구의 행정행위에 대한 재검토를 촉구하는 오 분 발언과 구정질문에 대한 집행부의 각 국장의 답변이 있었으며 이후 상임위원회가 심의한 안건을 본회의에서 모두 원안 가결 처리하면서 이번 회기가 마무리됐습니다. 한편 다음 제이백육십칠 회 임시회는 오는 사월 십일일부터 이십일까지 십 일간의 일정으로 열릴 예정입니다. 김복동 의장과 선상선 부의장, 경점순 운영위원장, 배효이 행정문화위원장, 안재홍, 박노섭, 윤종복 의원이 지난 삼월 십오일 단기 사천삼백오십 년을 맞아 열린 어천절 대제봉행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직풍물패의 사물놀이, 삼도 농악가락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내빈 축사와 개식사, 제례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제례에는 종로구의회 안재홍, 박노섭 의원이 종헌관으로 참석해 초헌, 아헌의 세 번째 잔을 올리며 국조단군의 정신을 기렸습니다. 종로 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